전남대학교 명예교수 소모임에서 주관하는 뿌리깊은나무 포럼이 있는 날입니다. 특히 오늘은 전남대학교 사범대학교 명예교수이신 정환재 박사님을 모시고 그동안 꾸준히 관심을 갖고 계셨던 주제, 중국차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큰 박수로 정환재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과인데 우연찮게 중국차에 대해서 공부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퇴임하고 나서 있으니까 아, 좋은 차가 있다고 한번 마셔보자고, 그 위장에도 좋다고 한다고. 그래서 예술거리에 있는 모 차를 파는 곳인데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그래서 이제 지인하고 같이 갔었습니다. 갔더니 앉아서 차를 끓여주시대요. 그런데 보통 차 하면 우리는 큰 잔에다 마시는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요거보다 좀 더 적은 찻잔에다 차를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처음 듣는 이야기라 무슨 얘기인지 모르고 들었는데 차를 딱 3잔밖에 안 마셨어요. 그런데 마시면서도 어쩐지 기분이 좀 언짢아요. 다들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맹기작 멍기작 하면서 다른 사람은 대여섯 잔 마실 때 한 잔 마시고 하고 하면서 한 3잔밖에 안 마시고 이제 헤어져서 가는데 한 10분도 못 가서 운전으로 가다가 속이 쓰려가지고 약국에 가서 약 사 먹고 그러고 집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중국차의 경험입니다, 그게. 그래서 아, 중국차 못 써. 나 안 맞아 하고 해서 또 한 1년 정도 있다가 또 아니, 그거 아니다고. 주변에 중국에서 공적으로 자격증을 받은 것이 있는데 중국에는 차가 워낙 많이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차협 심사하는 평가원이 등급이 있는데 최상급인 1등급을 가지신 분이 광주에 계신다고, 그래서 차 공부하고 좋은 차를 한번 알아보자고 자기도 가겠다고 그래서 그 길로 해서 공부한 것이 2년을 공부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서 듣던 중국차하고 그분이 강의한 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초급, 중급, 고급 세 과정이 있었는데 2년에 걸쳐서 그 3과정을 다 거치고 그 차관이 중국에 상해에 있어요. 상해 본상해에 가서 그 3급 과정까지 다 마쳤다고 해서 수료증까지 받고 왔습니다. 그리고 중국을 이제 차산지를 2년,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가서 하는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보이차 산지, 거기에 갔었고, 그 다음에 유럽으로 이렇게 수출 많이 돼 있는 홍차, 중국의 홍차 단지, 그리고 또 유명하다는 무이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그게 대홍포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대홍포라는 단지, 이 세 군데를 가서 차 재배하는 곳하고 차를 재다하는 곳하고 또 판매하는 곳하고 이렇게 자세히 돌아다녔습니다. 그랬더니 나 강의해 줬던 분이 가는 데마다 나 이런 사람이라고 말하면은 중국 사람들이 아주 굽신굽신해요. 아, 그래서 거짓말이 아니었구나. 제대로 된 차인이었구나라는 것을 알고 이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부하는 과정에 이렇게 중국에 좀 보여드린 것처럼 귀한 차들을 조금씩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작 전에 뭐 비싸다 비싸다 하셨죠? 그래서 조금밖에 못 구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중국 차는 이제 보통 6대 차라고 그래요. 근데 차가 나는 지역은 우리나라 보면 대나무가 있죠. 대나무는 남쪽밖에 자라지 않습니다. 마찬가지 중국도 그 라인입니다. 대나무가 자라는 곳에는 차나무가 있습니다. 근데 차나무는 우리나라는 보성이나 화동 가게 되면 낮죠. 그거 보고 이제 관목이라 합니다. 대나무 줄기가 없이 관목이 있습니다. 잎사귀도 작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한 중간 정도 되는 이 정도 키 큰 나무가 있고요. 그 다음에 4, 5m 되는 큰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큰 나무들은 운남성, 베트남 바로 위에 미얀마 있는 쪽, 그 습하고 겨울에도 12도 이하로 내려가지도 않는 곳이죠. 이제 그런 곳에 대나무가, 그러는 왕대가 크죠, 거기도. 그래서 그 대나무가 있는 곳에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따라서 차나무가 자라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차 종류가 다릅니다. 그러면 차나무는 어떤 나무냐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에 그냥 보면 동백나무 있죠. 잎사귀가 동백나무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같은 과입니다. 동백나무 과인데 동백나무 잎은 못 먹고 차나무는 먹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가게 되면은 1500년 된 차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에 대해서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첫째가 우리나라도 먹고 있는 녹차. 많이 드셨죠? 그래서 녹차가 있고, 그 다음에 홍차가 있고, 그 다음에 청차가 있고, 백차가 있고, 황차가 있고, 흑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는 재가공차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6가지 종류는 차나무이기 때문에 기본 성질은 차잎은 같습니다만은 품종에 따라서 차잎에서 나오는 그런 성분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지역적으로 나무들이 군락으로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역마다 차 맛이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녹차라도 지역마다 다릅니다. 또 중국은 대륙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왕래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지역마다 차를 만드는 제다 방법이 또 다릅니다. 같은 녹차라도. 그래서 제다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녹차에도 초청 녹차, 홍청 녹차, 쇠청 녹차, 증청 녹차 이렇게 크게 차 제다하는 방법에 따라서 나눕니다. 그다음 홍차에도 이제 소종홍차, 공부홍차, 홍쇠차 이렇게 합니다. 그 중에 홍쇠차가 유럽으로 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청차는 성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나눠집니다. 거기는 제다 방법이 아니라. 그래서 거기는 이제 <clears throat> 민북하고 민남, 그 다음에 광동, 대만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나라에 많이 나온 것은 대만 청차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차는 백아차, 백엽차에서 나중에 보시게 되면은 잎사귀가 하얗습니다.
흰 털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황차에는 황화차, 황소차, 황대차. 그런데 이것은 황차에는 소엽으로 만드느냐, 중엽으로 만드느냐, 대엽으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나눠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흑차에는 이제 거기다 호남성 쪽에 있는 것, 호북성에 있는 것, 그 다음에 사천 지역에 있는 것, 그 다음에 운남 지역에 있는 것, 이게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보이차, 보이차 하고 있는데, 보이차라는 것은 운남성에서 나는 그 차나무 종류가 있습니다. 그 나무에서 딴 걸로 제다한 것만 보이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보이차라고 안 합니다. 그래서 국가에서 명칭을 정해주고 제다 방법까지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거기서는 제다를 못합니다. 크게 나누면, 또 차를 크게 나누면은 보이차 같은 것은 후발효차라고 합니다. 발효가 제다한 다음에 발효를 합니다. 처음부터 발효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머지 5개는 전에 발효차라고 지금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데 실은 발효가 아니라 산화입니다. 우리 사과를 이렇게 잘라서 놔두게 되면은 불구스름하게 되죠. 그처럼 산화된 차입니다. 그래서 5가지 차는 대개 그에 만들어서 그에 소비를 합니다. 보관하면 할수록 차 품질이 떨어집니다. 그와 반해서 후발효차는 흑차인데 이것은 두면 둘수록 발효 정도가 좋아가지고 우리 된장이나 간장처럼 오래되면 될수록 좋죠. 그것처럼 이제 후 발효차는 시간이 될수록 맛도 좋아지고 가격도 비싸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저기 보이는 좀 동그랗게 큰 거 있죠? 저거 하나에 억대가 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대개 이제 뭐 경산화, 중산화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중발효, 소발효 이러는데 실은 5가지는 제 이제 과학자로서 그 분석한 결과로서는 발효차는 흑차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산화차입니다. 그래서 또 5가지는 주로 산차, 잎사귀를 재단차 그 차로 있지, 또 보이차나 이쪽에 흑차는 꽉 눌러가지고 이런 모양을 갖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동그란 원도 있고 벽돌 모양도 있고 또는 종지 모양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됐냐면은 전에 KBS에서 나온 것이 있었죠. 방송을 했었어요.
참하고도.
그렇습니다. 차마고도. 남쪽에서 차를 가지고 티베트 쪽으로까지 가서 주고 거기서 말로 교환해서 말을 끌고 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목민들은 육식이나 우유밖에 못 먹고 이런 야채를 못 먹어요. 비타민 부족합니다. 그래서 차를 지들 우유하고 끓여가지고 비타민을 보충하는 그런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는 차가 비쌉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쓰고 상, 중, 하부나 하품 정도, 중품, 하품 정도를 가지고 가라는데 그냥 잎사귀채로 오면은 부피가 너무 크죠. 말이 싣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수증기다 째가지고 눌러 압력을 가해가지고 꽉 만들어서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마차다 싣고 가는데 그게 몇 달 걸리기도 하고 몇 년 걸리기도 하죠. 거기까지 가는데 길이 워낙 험하니까 뭐 4,000m 고지를 간 산맥들을 수십 개를 건너야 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비도 맞고 하면서 가면서 자연이 발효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가면 맛있어져요. 똑같이 홍차도 중국 홍차였는데 유럽, 스페인, 프랑스 사람들이 중국에 와서 차 맛을 보고 그때는 배편으로 가지고 갔죠. 배편으로 가서 어디로 갑니까? 제가 희망봉 건너서 갔죠. 몇 달 걸립니다. 열대지방으로 갔다가 다시 열대지방으로 지나서 가는데 그동안에 홍차가 변해버립니다. 어떻게 변하냐? 발효가 잘못되면은 썩지요. 곰팡이가 썩어버립니다. 그냥 맛이 변해버려요. 그래 가지고 가니까 그 맛이 아니에요. 몽땅 싣고 갔는데 돈 벌려고 상인들이. 그래서 돌아와서 중국 놈들한테 너 나쁜 거 줬지 하고 막 혼내주고 난리칩니다. 그들은 총칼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본데서 제다해서 포장해가지고 갑니다. 갔더니 똑같아요.
그래 버릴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걸 다시 공기 통하고 맛이 좀 이상하니까 거기다가 허브를 좀 집어넣어 가지고 얇게 썰어 가지고 판매한 것이 유럽의 홍차입니다. 특히 영국에서. 그래서 원래의 홍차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정산소종이라는 것이 거기에 간 차입니다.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보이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제가 공부해 본 결과 제가 처음에 차를 <clears throat> 경험하게 됐다는 것이 세 잔 먹고 속이 쓰렸다고 그랬죠. 무슨 차였느냐 생각하고 그때 곰곰이 생각하니까 첫 번째 차는 향끝이 좀 향이 있으면서 맑은 차였어요. 두 번째, 세 번째 차는 아주 진한 색이었어요. 그리고 냄새도 그냥 퀴퀴하니 꼭 두엄 냄새, 약간 그런 냄새가 났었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하면서 봤더니 생차, 보이 생차하고 보이 숙차하고, 첫 번째 먹은 것이 보이 생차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먹은 것이 보이 흑차였고, 근데 보이 생차는 흑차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다 방법이 녹차 제다 방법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운남성에서도 숙차를 만들지 않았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보관하고 먹다 보니까 남겠죠, 자꾸. 근데 오래된 것 보면 맛있거든, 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더 오래 둬보자, 둬보자 해서 했는데, 그냥 횟수로 수십 년, 이제 보통 이제 생차에서 <clears throat> 숙차로 가려면은 최소한 10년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이걸 그 사람들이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하죠. 연구하게 된 것도 중국 외에 외국 사람들이 와서 마셔보고는 생차보다도 숙차가 더 좋거든요. 그냥 숙차를 자꾸 원합니다. 그래서 원해서 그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이제 악퇴법이라 해가지고 1차 그 생차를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모차라고 부릅니다. 그것 보고. 모차는 그냥 잎사귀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그걸 수증기 쬐어서 기납해서 꽉 눌러서 만든 것이 이제 생차로 판매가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걸 모차 상태를 가져와가지고 생차로 만들지 않고 이걸 그늘진 곳에 놓고 물을 뿌리고 그러면 덮어가지고 인공 발효를 시킵니다. 우리 메주 띄우듯이요. 그래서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걸립니다. 며칠간 뒀다가 뒤집고 공기 쐬우고 또 뒤집고 공기 쐬우고 해서 온도하고 습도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전통 기법이에요. 전통 숙차 기법이고. 근데 그것도 너무 힘들어요. 요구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미생물 발효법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연구해가지고. 그래서 나온 것이 요새 나오는 무슨 차창 무슨 차창에서 나온 것이 전부 다 그런 데서 나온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인공 미생물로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달걀도 그냥 가짜로 잘 만들죠. 그와 마찬가지로 미생물 한다든지 하면은 큰 차창에서 하고 또 오래 걸리고 비싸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방법을 쓰느냐. 화학약품을 사용합니다. 그래가지고 단시간에 수십 년, 수백 년 된 차처럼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또 차를 갖다 잘못 보관해가지고 곰팡이가 쓸어버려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데 이걸 외국으로 이제 갈 때는 상인들이 그 안 좋은 싼 것을 가지고 특히 우리나라에 가지고 왔습니다. 스님들한테도 그러면서 이거 좋은 차라고 해서 선전을 합니다. 스님도 듣긴 했죠. 숙차가 오래돼서 좋은 것이 있다고. 그래서 그놈으로 공부를 마시고 공부를 해놔서 그것이 진짜 숙차인 줄 알고 마십니다. 그래서 스님 중에는 돌아가실 때 그게 원인이 돼서 돌아가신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상당수 계십니다. 저도 그 중국인 <clears throat> 그 차입심사평가원한테 내가 2년간 교육받았다고 그랬죠. 그 전에 자른다고 그래서 전라북도에 모 암자에 유명한 스님이 계셨어요. 그 차로 아주 대가라고 날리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한테 가서 한번 차를 마셔보니까 좋아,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가서는 그 차 마시면서 사정사정해서 저 한 편에 300만 원 주고 시주하고 사왔습니다. 제일 좋은 차라고.
시주하신 것이죠, 사과.
시주죠. 저는
비싼 시주하셨고.
어떻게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내가 결혼해서 한 10년, 그러니까 40대까지는 교인이었어요. 세례받고 어렸을 때부터 유아 때부터 이제 해서 했고, 그 다음에 제가 개종해서 캐톨릭이었었는데 중학교 가서 시주도 했죠. 그런데 그게 교육받고 보니까 안 좋은 차였어요. 그래서 과감히 버렸습니다. 그러한 것 때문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지금도 비싼 차라고 생각하는데 좋다고 하는데 대부분 제가 지금 이렇게 접촉해 본 사람들의 90% 이상이 그 안 좋은, 다시 말해서 약품 처리했거나 그러면은 부패된 차들을 갖다가 공기를 쐬어가지고 닦거나 공기 쐬어가지고 파는 것들을 좋은 차라고 사가지고 마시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한테 차마 이 차가 나쁜 차요 라고 말을 못합니다. 수많은 사람들한테, 우리 광주에서 한 열대 분 계죠. 차에 좋다는 사람들한테 초청받아서 저도 이제 가서 차를 마시는데 그야말로 한두 방울 이렇게 마셔보고는 안 마십니다. 바로 이 몸이 반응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습을 하면서 차 맛하고 해서 어떤 것이 좋은 차다 이렇게 말씀드리랍니다. 차는 이제 저희들 이제 마시면서 차담에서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여하튼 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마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강의보다도 실습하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